어, 이 간결함을 추구하는 미니멀 라이프 트렌드가 최근은 뷰티 업계에서도 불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화장품 업계에서는요, 유해 성분은 최대한 배제하고 자연 원료를 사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음. 화려한 패키지를 단순화하고 한 번에 다양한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멀티템이 각광받고 있다고 하죠.
근데 이게 피부에 좋다고 이것저것 많이 쓰고 막 많이 바르기보다는 내 피부에 딱 맞는 걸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많이 쓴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죠. 내 피부에 맞는 관리를 해야 피부를 건강하게 잘 유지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지금이 딱 환절기잖아요. 그래서 건조한 날씨에 일교차도 크고 그래가지고 피부가 지치기도 쉽고 근데 그 어느 때보다 그래서 관리가 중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뷰티템은 제가 리뷰를 했습니다. 여러 단계의 스킨케어 대신 딱 필요한 것만 더해주는 뷰티템을 리뷰했는데요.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우수한 기량의 제품만을 리뷰하는 박기량입니다. 일교차가 급격히 벌어지고 날씨도 건조해지는 가을이잖아요. 그리고 또 건조해지는 게 한 가지 있죠. 바로 요 피부입니다. 여러분들 공감하시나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피부가 거칠해지고 또 탄력도 떨어지게 되잖아요. 탄력이 떨어지면 당연히 주름이 생기는 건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가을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젊어 보이기도 하고 좀 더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리뷰템은 메마른 피부에 촉촉함과 탄력을 선사해줄 바로 이 아이들입니다. 탄력 크림. 오늘 리뷰를 위해서 제가 꼼꼼하게 사용해봤는데요. 보이시죠? 제가 이만큼 사용을 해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여러분들 함께 보시죠. 일단 기본 쓰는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를 해주고요. 로션 단계를 생략하고 탄력 크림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바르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짜잔! 이 탄력 에센스입니다. 탄력 크림 바르기 전에 이 에센스를 바르면 더욱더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보시면 제형은 약간 흐르는 느낌? 탄력 에센스에는 풀러린 성분이 함유돼 있어 모공 탄력을 잡아주고요. 피부에 좋은 성분을 흡수하는 힘도 강화시켜준대요. 자, 그러면 탄력 에센스로 피부를 긴장을 시켰으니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탄력 크림을 발라볼게요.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 어플리케이터. 여기가 아이크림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좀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양 조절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리고 저는 약간 요렇게 짜요.
짜기가 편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쓰면서 놀랐던 부분이 있는데 이게 고영양 고수분 크림이잖아요. 발림성도 가볍고 유분감이 없어서 산뜻하고 정말 빠르게 흡수가 됐어요. 네, 그리고 또 눈가, 미간, 또 입가 등 표정 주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찡그렸을 때 주름이 접히는 곳들 있잖아요. 그런 곳들은 좀 더 신경 쓰인다 하시는 곳은 한 번 더 덧발라주시면 돼요. 저 요새 좀 약간 여기 팔자가 지금 파이고 있거든요. 얘를 좀 올려줘야 돼요. 주문을 외우면서 예뻐져라, 예뻐져라. 이 크림을 바르고 나서 피부 깊숙한 곳까지 영양과 수분이 먹어 들어가니까 윤기가 돌면서 이렇게 탱글탱글해지는 게 피부가 정말 생기 있어지는 느낌 보이시나요, 여러분? 한 번 잃으면 되찾기 힘든 피부 탄력. 그래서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제가 리뷰한 이 뷰티템으로 여러분들 탱탱 촉촉 관리하는 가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
두 가지 아이템이에요.
네, 두 가지예요.
네.
하나는 에센스고 하나는 크림입니다.
자, 그럼 에센스부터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 에센스라는 제품이 솔직히 어렸을 때는 아, 뭐 이렇게 굳이 엄청 필요하다고 느껴지지 않았었어요. 근데 지금은 에센스는 하나라도 더 있으면 더 바르고 싶어.
음.
진짜로요.
절실해요.
네.
우와, 되게 금방 스며드네요. 그리고 엄청 은은한 약간 그런 게 있나요?
어, 그래요.
장미향 같은 게?
뭔가 영양감을 준다고 해서 사실 뭔가 찐득거리는 제형을 상상했는데 어, 이거는 좀
음.
어,
전혀.
산뜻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
그죠?
다 들어갔어.
장점이에요.
없어요.
하나도 끈적임이 없어.
없어요. 계속 발라야 돼, 이거 뭐야.
음.
음, 그렇다고 또 너무 소프트하진 않고.
맞아요. 그러니까 흡수가 싹 됐는데 그 흡수가 된 자리가 되게 쫀득함이 남아있어요.
크림인데 이건 정말 아이크림처럼 생겼죠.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왜 어렸을 때 그 선배가 해준 얘기 중에 피부가 너무 건조하거나 너무 지친 것 같을 때 아이크림을 그 작은 통에 든 아이크림을 얼굴 전체에 바르면 많이 살아난다고 그랬었거든요.
어.
그래서 아니 그 작은 통에 있는 아이크림을 얼굴에 다 바르면 몇 번을 쓰란 얘기야 막 이랬는데 그 제품을
오.
음, 그래서
아예 이렇게.
치타 씨 뭐 하세요?
다리에. 우리 다 그러려고 원피스 다 입고 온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아, 아, 아니에요?
어, 맞구나.
얼굴만 여러분, 이봐, 허연 거 이거 봐요.
야, 그래, 이거 언제 이럴, 이럴 기회가 별로 없죠.
맞아요. 이 크림을 제가 언제 제가 제 돈으로 사가지고 이걸 언제, 에?
어, 이 비싼 에센스를 어디 다리에 발라보겠어요. 야.
발에도 좀 바르고.
야, 어, 실속 있네, 우리 치타 씨.
<laughs> 왜 건조할 때 되면은 이게 얼굴도 얼굴인데.
어. 야.
맞아요. 발 알죠, 발.
맞아요. 어.
예.
사실 약간 체중 감량하고 지금 각선미 싹 살아난 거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
오, 예뻐, 예뻐, 지금.
그치? 아.
예쁘다.
아, 이 크림이 진짜 이만큼 피부를 보호해주는 막이 하나 생긴 것처럼 정말 건강하게 피부를 보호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쁘다. 어, 어, 맞아요. 어.
네, 무엇보다 걱정되는 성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게 파라벤이나 미네랄 오일, 인공색소 같은 유해 성분이 빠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또 네, 자연 유래 성분으로 피부 탄력에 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좋네요.
음, 네.
그러니까 미니멀 라이프 얘기를 우리가 했잖아요. 그것도 그거지만 피부에 딱 필요한 것만 사용하는 그런 미니멀 뷰티템, 이렇게 작은 것들이 하나에 많이 들어있는 거.
그쵸.
자, 제가 minimal life, minimal life, life거든요. 이제 작은 거 많이 사서 모으는. <laughs> 아니야? 아니요? 깜찍해. <laughs> 근데 그것처럼 이제 작은 좋은 것들을 여기 하나에 다 담은 거.
음, 좋네요.
네, 그런 아이템이네요.
음, 좋네요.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부산, 서울을 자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에는 너무 딱일 것 같고
그렇죠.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또 지금이 피부 고민이 많아질 때잖아요. 너무 많은 단계를 쓰면 오히려 피부를 더 지치게 한다는 거 아시죠? 네, 그러니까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은 크림과 에센스로 탄탄한 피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